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근형다육이에요. 제가 오늘부터 판매 영상을 올려보려고요. 좀 서투르지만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애는 길바 철화예요. 화분에다가 제가 몇 년 키운 것 같아요. 수형이 이렇게 좋아요. 한 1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여기 페리도트 아이들 세 포트 있거든요. 아이는 수형도 이쁘고 7cm 정도. 아이는 6,000원입니다. 여기 샹그릴라 이렇게 색감 너무 이쁘죠? 얼굴 개수도 많고요. 이렇게 네, 만원씩입니다. 세포트. 네. 여기는 환염 마왕 밭에서 키운 아이인데요. 탱탱합니다. 아이는 네, 9cm 정도 돼요. 마왕 만원입니다. 이 루비도나 아이는 네, 사두 5,000원씩입니다. 두 포트 있어요. 네, 또 여기는 말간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고 얼굴도 5두 이상. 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얘는 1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말간 만원입니다. 여기 덴트라잼 잘 굳혔죠? 얼굴도 상당히 많아요. 네, 이 아이는 12cm 정도 8,000원입니다. 얘는 은자보금. 이렇게 자구들이 빠글빠글하게 많이 나왔어요. 두 포트 있습니다. 7,000원씩. 예. 이렇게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주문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요. 감사합니다.